뮌헨은 9일 오후 11시 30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위치한 도이체방크 파르크에서 열린 23-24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3라운드에서 프랑크푸르트에 5대1로 대패하였습니다. 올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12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린 바이에른 뮌헨이 첫 패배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날 승리하면 리그 선두 레버쿠젠과 승점 타이를 만들 수 있었으나 다음을 기약해야 했습니다. 지난 코펜하겐과 챔피언스리그에서 휴식을 취하고 우니온 베를린과 경기는 폭설로 연기되면서 김민재는 두 경기 휴식 후 선발 출전하였습니다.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선 프랑크푸르트가 전반에만 무려 3골을 뽑았습니다. 전반 12분 오른쪽에서 올라온 공을 수비진이 처리하지 못한 상황에서 차이비가 슈팅을 날렸고 이 공이 골대를 맞고 나오면서 마무시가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전반 30분 김민재의 수비를 이겨낸 뒤 연결된 공을 에빔베가 수비를 이겨내고 왼발로 환상적인 슛을 날렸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 밸런스를 잃지 않은 게 유효했습니다. 5분 뒤에는 라르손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끊어낸 뒤 직접 역습을 이어가 패스를 받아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무너져가는 상황 속에 전반 막판 첫 골을 터뜨렸습니다. 전반 43분 자네의 패스를 받은 키미히가 논스톱으로 오른발 슈팅을 날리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후반에도 지치지 않고 추가골을 계속 터뜨렸습니다. 후반 5분 에빔베가 박스 안으로 쇄도하면서 공을 받고 왼발로 마무리했습니다. 10분 뒤에는 박스 안을 치고 들어가는 크나우프가 공을 받자마자 바로 논스톱으로 슈팅을 날렸습니다. VAR 결과 골이 인정됐습니다. 이후 바이에른 뮌헨은 추가골을 넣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으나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골키퍼 선방에 막혀 골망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결국 바이에른 뮌헨은 원정에서 5대1이라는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그 무패 행진도 이날 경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는 김민재에게 5.4라는 낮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최저 평점은 면했지만 수비진에서 누사이르 마즈라위의 4.6에 이은 두 번째로 낮은 평점이었습니다. 오늘 뮌헨의 경기력은 챔스 우승을 꿈꾸기에 턱없이 부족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분데스리가 우승이라는 뮌헨의 보증수표도 이제는 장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